자, 제일 먼저 제곱근의 뜻. 저번 시간에 했던 거 한 번씩 또 이제 복습하는 거야. 자, 어떤 수 x를 제곱하여 a가 될 때 x를 a의 제곱근이라고 한다. 해서 저번 시간에 써놨죠? 자, 테스트 오늘도 봐야 될 거 중에 하나지. 뭐라고 한다고? 테스트 볼 거를 미리 써주는 거야. x제곱은 a일 때 뭐라고? X는 a의 제곱근 x 이렇게 얘기한다고 그랬지, 맞아? X는 a의 제곱근이다. 똑같은 말이야. 알겠어? 자리만 바꾼 거니까. 됐습니까? 그래서 뭐뭐의 제곱근 할 때 x는 뭐가 된다? 뿔마 루트 a가 돼서 더하기일 때는 얘는 더하기 루트 a에서 얘는 생략을 하면서 양의 제곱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그랬어요. 그죠? 복습하는 거예요. 저번 시간 거. 얘는 마이너스 a라고 써서 음의 제곱근이다. 이렇게 얘기한다고 그랬죠? 대답 좀 해줄래?
네.
이게 오늘 테스트에도 있는 거고요. 이렇게 써져 있는 거 거기 1번 양의 제곱근은 양수, 음수 두 개씩 있고요. 양의 제곱근, 양수의 제곱근은 양수와 음수 두 개가 있고 절대값이 같다. 절대값 같다는 얘기는 두 개 더하면 0이란 뜻이지. 더하기 빼기. 음의 제곱근은 존재하지 않는다. 저번 시간에도 얘기했어. 그죠? 마이너스의 제곱근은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서 2번의 내용들 요거 시험을 볼 거야. 한글로 쓰는 연습. 0의 제곱근은 0 하나뿐이다. 요 세 가지 반드시 기억을 한다. 요거와 그 밑에 세 가지 다음 시간에 테스트 볼 거예요. 그래서 밑에 있는 필수 예제 1번. 제곱하여 9가 되는 수는 뭐하고 뭐다? 마3하고 3하고 마3 이렇게 적으면 되겠지. 빨리 적어. X제곱은 25를 만족하는 x의 값은 뭐하고 뭐다? 제곱해서 25가 되는 거는 5하고 마이너스 5. 당연하죠? 루트 플러 마이너 루트 25니까. 맞아요? 여기다 25 집어넣으면 될 거 아니야. 그지? 대답 좀 해줄래?
네.
0의 제곱근은 0이다.
0,
됐죠?
네,
네.
돼, 안 돼? 됐죠? 그래서 그 밑에 이제 1번하고 필수에 이제 2-1번을 풀면 되겠고요. 좀 이따가. 자, 제곱근의 표현은 제곱근을 나타내기 위해 근호 사용하고 루트를 근호라고 한대. 자, 얘를 루트라고도 읽고요. 얘는 저번 시간에 얘기했지만 루트라도 읽고 근호라고도 읽는다는 얘기지. 알았어요? 그래서 루트 2다. 이거는 루트 2다. 읽는 방법이 루트 2 또는 제곱근 2 저번 시간에 써준 얘기야. 알겠어요? 이렇게 읽어준다. 거기 있는 얘기는 그 얘기고요. 양수인 것의 양의 제곱근은 그냥 플러스를 생략하고 루트 a라고 쓰고, 음수인 제곱근은 마이너스 루트 a라고 쓴다. 그래서 노트에 좀 이따 한 번씩 쭉 정리하고요. 여기는 정리만 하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대답 좀 해줄래?
네.
거기 참고가 중요해. 참고에다 별표 치시고요. A의 제곱근과 A의 제곱근과 제곱근 A는 다른 거다라는 거 사실. A의 제곱근은 의 붙으면 뿔마 루트라고 분명히 얘기했어. 맞아? 뭐뭐의 그러면 뭐라고? 뿔마 루트. 잘못 안 돼. 제곱근 A는 루트 A. 알겠죠? 어?
네.
그래서 요거 분명히 구분을 해야 된다는 거. 그래서 개념 확인에 밑에 있는 거 그 네모칸을 다 채우십니다. 좀 이따가. 알겠습니까? 그래서 물어볼 거야. 무작위로. 그 다음 3번에 1번 4 11의 양의 제곱근 뭐야? 루트 11 적으세요. 11의 양의 제곱근 루트 11. 2분의 5의 음의 제곱근 마이너스 루트 2분의 5. 알겠죠? 대답 좀 해줄래?
음.
13의 제곱근 뭐야? 뿔마 루트 13 맞죠? 그 다음 제곱근 13은 루트 13. Understand?
음.
쉽죠? 대답 좀 해줄래?
네.
넘기시고 그 뒤에 있는 거 1번하고 3번을 이따가 풀어보시면 되겠고요. 제곱근의 성질 나옵니다. A가 양수일 때 이거 다음 시간 테스트 볼 거예요. 내가 일부러 좀 칠판에다 정리를 해주고 있지, 테스트 볼 거. A가 양수일 때 첫 번째 루트 A의 제곱은 A가 되겠고, 마이너스 루트 A의 제곱도 A가 되겠고, 마이너스는 제곱하면 플러스입니다. 두 번 곱하면 홀수 번 곱하면 마이너스가 되고, 루트는 제곱하면 없어지니까. 알겠죠? 그래서 요거 기억을 하시고 외워야 돼. 두 번째 뭐가 있냐, 거기 보면 제곱근 안에 제곱이 있어. 원래 뒤에 나오지만 제곱 루트 원래는 절대값이 붙어야 되는데 무슨 수라고? 양수니까 a라고 쓰는 거야. 알겠지? 요거 요렇게 써주면 돼. 알겠지? 뒤에 또 나오지만. 그 다음에 다시 마이너스 a의 제곱. 자, 이것도 마찬가지야. 얘는 뭐와 같아? 자, 졸지 말고 마이너스를 먼저 제곱했으니까 얘는 얘와 같은 거야. 오케이? 그래서 얘는 a라고 쓰면 돼. 방금 했으니까. 알겠습니까? 거기에 써져 있는 거를 바로바로 쓸 줄 알아야 된다. 그리고 5-1번 루트 7의 제곱은 얼마?
얼마?
7.
7. 두 번째 거는 0.8. 세 번째 거는 마이너스 10. 왜지? 재승아 왜?
괄호 앞에 마이너스 있어요.
그치. 괄호 앞에 제곱한 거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붙여야 되는 거야. 알겠죠? 선생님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러면 안 돼. 마이너스 괄호 안에 있는 마이너스는 제곱이 있단 말이야. 그지 서린아?
네.
그 다음에 4번은 3, 5번 11, 6번은 마이너스 5분의 2.
마이너스 5분의
겁나 쉽죠? 어? 밑에 있는 5-1번하고 6-1번은 여러 번 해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4쪽, 4쪽이 아니라 4번 유형이 바로 조금 전에 얘기한 거. 제곱 루트는 절대값. 그래서 저번 시간에 얘기한 거지. A가 0보다 크면, 크거나 같으면 양수. A가 0보다 작으면 빼기를 붙여서 나온다. 잊어버리지 말라 그랬어. 그죠? 요거 다음 시간에 시험 볼 거예요. 자, 그래서 거기 있는 거 바로 7번에 1번 보시면 뭐라고 나오냐? 루트의 2x의 제곱, 이거에 절대값 2x라고 쓰고요. X가 양수면 뭐가 나온다? 재승아?
네, 뭐라고요?
이거 뭐가 나와? X 양수면
양수가 나, X 양수가 나온 거예요.
여기 있잖아.
0, 그 A 크거나 큰, 에? 양수가
절대값이면 양수면 그냥 절대값 없어지고 나온다잖아. 그럼 얘는 뭐겠냐고.
네, 양수 아니에요.
양수래잖아. 그럼 뭐냐고.
네, 양수 아니에요.
2x.
아, I.
정신 안 차릴래?
네.
조금만 집중하면 할 수 있다고. 재승아 제발. 얘 뭐야 그러면?
마이너스 2x.
그래 마. 쉬울 때 좀 하라고. 안 하면은 자꾸 도태되는 거야. 두 번째 거. 두 번째 것도 마찬가지지. 마이너스 2x의 제곱인데요. 얘도 누구랑 똑같다? 얘랑 똑같다. 선생님 왜요? 마이너스 있잖아. 제곱했잖아. 고개 들고 재승아 이따 쓰라고.
네, 네,
마이너스 제곱했기 때문에 얘랑 얘는 똑같은 결과야. 따라서 얘도 마찬가지로 양수면 2x, 음수면 마이너스 2x. 알겠죠? 어려울 거 없습니다. 배운 대로만 하면 돼. 가르쳐준 대로만 하면 어려울 게 하나도 없다. 수학은 반복만 잘하면 어려울 게 없어요. 복습만 잘하면. 여기 지금 복습 안 하면 어려운 거지. 따라서 거기 있는 거. 선생님 여기 다 등호 빠졌던데요? 거기 이제 등호를 빼놨지만 원래 등호 붙어도 똑같이 나옵니다. 0은 루트 씌워도 0이니까. 알겠어요? 대답 좀 해줘. 알겠어요? 어?
네, 네.
어?
힘드네. 그 다음에 제곱수를 이용한 근호를 없애기. 근호 안엔 제곱이 없어지니까 이거 어떤 자연수의 제곱은 당연히 자연수가 나오겠지. 잊어버리지 말란 얘기죠. 그래서 2의 제곱은 2가 되는 거고 12의 제곱은 또 12가 되는 거고, 당연한 거죠. 이런 거 뭐 쓸 필요 없는데 괜히 썼네. 그래서 소인수 분해하는 거 요거 하나 해볼게. 루트 45의 x가 뭐가 되는? 자연수가 되는. 우리 저번 시간에 풀었어. 자연수 되는 최소 가장 작은 자연수 x. 이걸 우리 저번 시간에 했단 말이야. 가장 작은 자연수 x. 자, 저번 시간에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 이거 소인수 분해하라고 그랬어. 45를 소인수 분해하면 5, 9, 45. 3의 제곱 곱하기 5 곱하기 x. 자, 얘는 지수가 짝수가 돼야 제곱수가 없어진다고 그랬어, 루트가. 근데 짝수가 아닌 게 하나 있네. 따라서 x는 뭐야? 5가 된다는 얘기지. 지수 법칙에 의해서 1하고 1을 더해야 2가 되니까. 알겠습니까? 중학교 2학년 때 배운 거야. 밑이 같으면 지수끼리 더한다. 됐죠? 됐죠?
네.
그러면 요거 이제 어려운 문제는 뭐냐면 자연수가 될 때 그때 자연수를 A, 가장 작은 자연수 X를 B 이렇게 해놓고 A 더하기 B를 물어본대. 설이나 그럼 답이 뭘까? 얘가 최소 자연수가 되는 가장 작은 자연수를 X인데 얘를 B라고 했고 그때 가장 작은 자연수를 A라고 한대. 그러면 A하고 B를 더하라고 한대. 문제를 바꿔서. 그럼 뭐겠어? 집중을 안 하면 못 알아듣잖아. 여기 5 들어가니까 뭐가 되겠어요? 루트 3의 제곱 곱하기 5의 제곱이 돼서 얘는 루트 3 곱하기 5의 제곱이 돼서 얘는 15가 답이 되겠지. 제곱하고 루트 없어지니까. 따라서 최소 자연수 15가 되는 거고 그 가장 작은 자연수가 되는 x는 5가 되는 거고. 그래서 얘가 a란 얘기고 얘가 b란 얘기니까 두 개를 더하면 20이다. 이게 학교 시험 응용 문제야. 하나도 어려울 거 없어요. 기본적인 걸 알고 있느냐 물어본 거니까. 알겠습니까?
네.
따라서 9-1번 잠시 후에 하고 답을 맞출 거고요. 넘기시고요. 자, 제곱근의 대소관계는 제곱근의 대소관계 이거 이제 별표야. 별표 안 쳐져 있으면 별표 치세요. 시험 볼 거야. 이론 시험. 양수일 때 A가 B보다 작다면 첫 번째 당연히 루트를 씌워도 작아지는 겁니다. 알겠죠?
네.
오케이? 0보다 큰 건데 얘를 루트 씌워도 크기는 작아져요. 루트 안이 클수록 요 안에 들어있는 숫자가 클수록 루트도 커진다. 알겠습니까? 대답 좀 해줄래?
네.
자, 마찬가지로 바꿔서 루트 A가 루트 B보다 작다면 당연히 A가 B보다 작다. 바꿔놔도 똑같다 그 얘기예요. 알겠죠?
네, 네,
어? 자, 근데 조심할 거. 루트 A가 루트 B보다 작은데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곱한대. 그럼 마이너스를 곱하니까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야 되겠죠. 마이너스 곱하면. 알겠죠? 당연한 얘기예요. 알겠죠? 자, 넘기시고요. 자, 무리수와 실수 수책에서 저번 시간 선생님이 얘기한 겁니다. 알겠어요? 여기서는 뭐만 알면 되냐면 17쪽에 있는 실수책에 동그라미 치고 별표 치세요. 저번 시간에 설명한 거 알겠지? 무리수는 뭐 유리수가 아닌 실수인데 뭐가 들어간다? 루트가 들어간다. 제곱수가 아닌 루트. 그리고 파이가 들어간다는 거 알겠습니까? 어?
네,
넘기시고. 아, 문제를 안 풀어봤구나. 거기 있는 문제가 뭐냐? 다음 보기 중 페이지 16쪽 다음 보기 중 무리수인 것을 모두 고르시오. 자, 기역 마이너스 루트 6 무리수입니까?
네,
네. 니은 루트 9 무리수입니까?
아니요.
아니요. 9는 3의 제곱이니까 아니란 말이야. 알겠지? 서린아? 한 사람씩 대답해. 재성이 16분의 9 디귿
디귿이요?
무리수야 아니야?
아니요.
아니죠. 얘는 유리수입니다. 분수 맞아? 그 다음에 0.1의 순환마디.
네.
서린 순환마디는 뭐로 고칠 수 있다? 중2 때 배운 거. 분수로 고칠 수 있다. 맞아? 얘는 9분의 1이잖아. 아니지. 알겠어요? 대답을 하라니까 서린아.
네.
미음 루트 0.49.
아니요.
서린
네.
어?
무리수야 아니야? 너한테 물어봤어. 루트 0.49 0.7의 제곱.
아니, 아니죠.
당연히 아니지. 루트가 없어지니까. 맞아?
네.
루트가 없어지면 뭐가 아니다? 무리수가 아니다.
무리수
자, 루트 25의 제곱근. 자, 루트 25는 뭐야?
5
5. 5의 제곱근. 5의 제곱근은 뭐야?
얼마, 설마 5.
뿔마 루트 5.
아,
뿔마 루트 5. 루트가 있으니까 무리수 맞습니다. 비읍번. 알겠죠? 요런 거 애들이 틀리기 쉽단 말이야. 잘 기억을 하라고. 알겠습니까?
네.
자, 오른쪽으로 와서 다음 중 해당하는 것을 모르고시오. 자, 자연수는 뭐야? 5. 맞아?
네.
5가 자연수야. 그 다음 또 자연수 있어?
없어요.
없죠? 또 자연수 있어? 없어? 없어. 그죠? 자, 정수는요? 정수!
마이너스 3. 또 있잖아. 마이너스 루트 4. 마이너스 루트 4 정수입니다. 펜 들고 쓰면서 집중해. 물어볼 거라고. 다시 정수는 0과 양의 자연수, 양의 정수 자연수와 음의 정수 마이너스 자연수.
네, 5도 되잖아요.
아, 기다려. 그러니까 5도 되고요. 5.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4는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3도 되고. 맞아?
응,
맞아, 맞아.
응,
그 다음에 요거는 어떻게 바꿔? 0.34의 순환마디는 90에 34 빼기 3. 갑자기 막 순환수수 복습을 하는 거지. 오케이?
응.
자, 유리수는 뭐뭐 있어요?
5.
5. 정수 포함해 분수, 소수 다 되죠? 5, 1.3. 방금 구한 0.34의 순환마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루트 4. 선생님! 마이너스 루트 4는 무리수 아닌가요? 아까 얘기했잖아. 제곱수는 바깥으로 나오니까 마이너스 2잖아. 그죠? 어?
네.
어! 나 집에 일찍 가기 글러네. 씨. 시간 정해야지. 8시 30분. 물론 이 아닌 8시. 그 다음에 무리수 마이너스 루트 7. 저거 빨리. 무리수는 마이너스 루트 7. 또 뭐 있어?
1 플러스 3.
1 플러스 루트 3. 두 개죠. 자, 실수는요. 전부 다 적으면 되지. 알았어요? 당연한 거 왜 이렇게 해놨나 몰라, 그지? 당연한데 애들이 못하더라고. 3-1번은 너무 쉽다. 네모에 들어가는 거 여러분이 고르면 되겠어요. 자, 넘기시고요. 개념 쑥 거기 여러분이 풀면 되고, 저번 시간 한 거 쭉 지금 다시 읽어주면서 복습하는 거야. 서린아, 응?
응.
겉옷 좀 벗어. 지금 졸리면. 자, 무리수 수직선 위에 나타내기. 선생님 얘기했죠? 피타고라스. 무슨 고라스?
피타고라스.
피타고라스를 의해서 우리가 중2 때 배운 거는 이거야. A, C제곱은 뭐?
H
A제곱.
A제곱 더하기 B제곱.
제곱 플러스
여기까지는 중2까지인데 우리는 이제 뭐야? 중3 거잖아. 그러면 루트를 씌워서 이 C를 나타낼 수 있다 이 얘기지. 요걸 써먹으라고 이 얘기야. 그래서 수직선에서는 항상 뭐가 중요하다고 그랬지? 시작점. 무슨 점?
시작점.
여기가 PQ라고 하면 여기를 small a small b라고 하면 P란 놈은 어디서 시작해서 A에서 시작해서 오른쪽이니까 더하기 루트 2.
네.
Q는 어디서 시작해서, 이거 대문자 써야 되구나. Q는 B에서 시작해서 왼쪽이니까 빼기 루트 2. 알겠죠? 수직선 어렵지 않습니다. 거기 3번하고 4번의 얘기가 바로 저 얘기인데요. 4번에 읽어줄게요. 모든 실수는 각각 수직선 위에 한 점에 대응하고 또 수직선 위에 한 점에 있는 한 실수가 반드시 있다. 대응한다. 거기 별표 치세요. 이거 보기 고르는 문제 겁나 많이 나옵니다. 알겠습니까? 서로 다른 두 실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실수가 있다. 서로 다른 두 유리수 사이에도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있다. 서로 다른 두 정수 사이에 무수히 많은 정수가 있다. 맞아 틀려? 세 번째 얘기한 거 틀려요. 정수와 정수 사이에 무수히 많진 않아요. 정할 수 있잖아.
아니, 지금 뭐 보는 거예요?
정수는. 어?
1번만 푸는 거예요?
내 1번만 지금 얘기한 거야.
근데 쌤 문제 여러 개 했지 않았어요?
<laughs> 지금 2번까지 읽었어.
다
2번까지 읽었는데 지금 내가 얘기한 거 만든 거야. 다시 1번 모든 실수는 각 수직선 위에 한 점에 대응하고 수직선 위에 한 점에 있는 한 실수가 반드시 대응한다. 수직선 위에는 어떤 실수든지 표시할 수 있어. 이게 1번 내가 읽어준 거고요. 두 번째, 서로 다른 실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실수가 있다. 맞아? 어? 아이, 맞아.
아니.
2번 읽어준 거야. 서로 다른 두 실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실수가 있대. 그러면 다시 얘기해서 서로 다른 두 무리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무리수가 있다. 맞아 틀려? 맞아요. 알겠어요? 선생님 어떻게 알아요? 양쪽 무리수를 더해서 반 2로 나누면 무리수잖아. 또 더해서 2로 나누고 또 더해서 2로 나누고, 그럼 계속해서 안에 있는 숫자들을 엄청 많이 만들 수 있다, 이 얘기라고. 알겠어요?
네.
그리고 서로 다른 두 유리수 사이에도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있다. 맞아 틀려? 맞는 거야 이것도. 근데 이거는 틀려. 두 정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정수가 있다. 서진아 맞아 틀려?
네?
방금 이건 선생님 거기 책에 없어. 선생님이 얘기해 주는 거라니까. 두 정수 사이에는 정수는 양의 정수 음의 정수잖아.
네.
그러면 정수는 셀 수가 있단 말이야.
네.
두 정수 사이에는 반드시 유한한 정수가 있는 거야. 없거나 2하고 1 사이에 정수 있어 없어?
네. 없는데.
없잖아. 0일 수 있단 말이야. 맞아?
네.
근데 3하고 100 사이에는 정수 몇 개야? 셀 수 있잖아.
97개.
96개지.
6개.
양 사이드 빠지고 빼라고 그랬잖아.
아니, 질문이
질문이 그거야. 내가 만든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렇게 만들어도 여러분이 찾아내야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3번이 가장 중요해. 수직선은 유리수와 무리수, 즉 실수에 대응하는 점들로 완전히 메울 수 있다. 알겠죠? 다시 자, 이거 봐봐. 유리수와 무리수로 메울 수 있는 거야. 이렇게 얘기하면 틀린다. 이건 문제 많이 나와. 수직선은 무리수로 메울 수 있다. 맞아, 틀려?
되잖아요.
틀려. 방금 얘기했잖아. 수직선은 유리수와 무리수로 메울 수 있는 거야. 하나라도 빠지면 안 돼. 알았어요?
음,
유리수로 다 못 메워. 왜? 무리수는 어떻게 메울 건데? 표시 못 한단 말이야. 알겠어요?
음,
어? 이게 말장난 같지만 잘 들어보면 다 답이 있는 거야. 그 말에. 알겠지?
음,
다시 이게 중요한 거야. 실수에 대응하는 점들로 완전히 메운다? 그 메우는 건 뭐야? 수직선은 유리수와 무리수로 메우는 거야. 알겠지?
음,
말을 바꾸면 위에 거를 봐봐. 서로 다른 두 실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실수가 있다. 이게 중요한 거고요. 유리수와 유리수 사이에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있는 거고. 알겠어요? 오케이? 유리수와 유리수 사이에 무수히 많은 무리수가 있다. 돼, 안 돼? 되지. 유리수와 유리수 사이에 무리수 들어갈 수 있을 거 아니야. 아까 얘기했잖아. 수직선은 실수로 메울 수 있고 유리수와 무리수로 메운단 말이야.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럼 유리수와 유리수 사이에 무리수가 있을 수 있는 거고 무리수와 무리수 사이에 유리수도 있을 수 있는 거란 말이야. 알겠어요?
음,
어?
네.
자, 다시 수직선은 뭐하고 뭐로 메꾼다?
위수 위수.
유리수와 무리수로 메꾼다. 하나라도 빠지면 다 메꿀 수 없어. 알겠지? 어?
네.
자, 그래서 거기 OX 표시를 잠시 후에 여러분이 해보시면 돼. 이건 내가 안 해줄 거야. 그리고 답 맞출 테니까. 알았어요?
네.
자, 다음에 제곱근 표는 보는 건 저번 시간에 얘기했어. 루트 안에 들어있는 수를 루트를 제외하고 나타낸다 그랬잖아. 맞아? 그러니까 따라가서 만나는 것만 찾아주면 돼. 알겠지?
음,
어?
네.
넘기시고. 실수의 대소는 거기 이게 중요한 거야. 실수에 대해서. 아, 여기 별표 쳤는데 A에서 B를 뺀 게 0보다 크면 A가 B보다 크다. 요거 세 개 별표 친 거 반드시 외워야 됩니다. 알겠어요?
음,
다음 시간 테스트 볼 겁니다. 알겠죠?
네.
자, 정수 부분하고 소수 부분 저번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정수 부분은 말 그대로 정수. 예를 들어서 자, A의 정수 부분은 얘는 뭐야? n보다 크다고 그랬으니까 n. 얼마 얼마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맞아?
네.
그러면 A의 정수 부분은 n, 루트 A의 정수 부분은 n이 되는 거야.
네.
자, 소수 부분은 뭐가 되는 거야? 뭘 빼라고?
N.
요 n을 빼라고. 정수 부분을 빼면 뒤에 소수 부분 남을 거 아니야. 맞아?
네.
따라서 소수 부분은 루트 a 빼기 n이다. 얘는 정수 부분이고, 이 얘기를 거기 우리 교재 정수 부분 우리 교재에 있는 거야. 알았어요? 대답 좀 해줄래?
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설명은 다 끝났어요. 일단 1차적으로 끝냈고요. 무리수의 덧셈 뺄셈은 일단 상황 보고 좀 이따 근호의 계산은 잠시 후에. 그래서 오늘은 일단은 31쪽까지 먼저 끊고 여기까지 한 다음에 쉬었다가 그 뒤에 거 하고 집에 가겠어. 알겠지?
어?
자, 여기까지 천천히 빨리 필요한 걸 노트에 쓴다.
어떻게 써야 돼요?
아이씨, 말 안 들어 이거.